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입니다. 구내염인 줄 알았는데 시력도 잃는다. 2040 노리는 이병. 만성 전신 염증 질환 베체트병. 입안에 자주 생기는 상처, 흔히 구내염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게 단순 구내염이 아니라 시력 상실이나 장천공까지 이어질 수 있는 병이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젊은 층에게도 나타나는 만성 전신 염증 질환 베체트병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질환개요. 베체트병은 우리 몸 여러 부위에 염증을 일으키는 만성 질환입니다. 특히 2040대 젊은 성인에게 많이 발생하며 남성 환자일수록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요 증상. 대표 증상은 세 가지입니다. 입안과 성기 주변의 궤양, 눈의 염증 즉 포도막염, 피부 발진뿐만 아니라 무릎이나 발목 관절이 붓고 아프거나 장에 염증이 생겨 복통과 설사를 겪기도 합니다. 위험성과 합병증. 이 병이 무서운 이유는 합병증 때문입니다. 눈의 염증이 반복되면 황반이 손상돼 시력을 잃을 수 있고 장에 궤양이 생기면 출혈이나 장 천공 위험이 있습니다. 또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혈전으로 이어져 뇌졸중, 폐색전증을 일으킬 수 있죠. 드물게 신경계까지 침범하면 마비나 경련 같은 심각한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원인과 진단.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유전적 소인, 과도한 면역 반응, 장내 세균 불균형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HLA-B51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위험이 더 높지만 이 유전자만으로는 발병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다른 질환과 증상이 비슷해 진단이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여러 부위의 염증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전문 진료가 필요합니다. 치료와 관리. 치료는 주로 약물 치료에 의존합니다. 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 구강궤양 완화제 등이 사용되며 증상이 눈이나 장에 있다면 안과, 소화기 내과와의 협진도 중요합니다. 생활 관리도 필수인데요. 스트레스와 피로 줄이기, 감염병 예방을 위한 위생관리, 장내 미생물 균형을 돕는 식이요법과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섭취, 이런 것들이 증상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베체트병은 완치가 쉽지 않은 만성질환이지만 조기 진단과 꾸준한 치료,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 충분히 증상을 조절하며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입안에 상처가 자주 생기거나 눈이 충혈되고 시야가 흐려진다면 단순한 피로로 넘기지 마시고 꼭 전문 진료 받아보시길 권장합니다.
사람마다 증상이 다르게 나타나며 루푸스, 크론병, 단순 포도막염 등 다른 질환과 유사한 증상을 보여 진단이 쉽지 않다며 여러 부위의 염증이 반복된다면 전문 진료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질환의 원인은 유전적 소인과 면역체계의 과잉 반응, 장내 세균 불균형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 특히 HLA-B51 유전자를 가진 경우 발병 위험이 높지만 이 유전자만으로는 발병을 일으키지 않는다. 근본적으로는 면역체계 조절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과도한 염증 반응이 발생하는 것이 주요 원인으로 꼽힌다. 우리나라의 베체트병 유병률은 인구 10만 명당 10 내지 15명 수준으로 세계적으로 높은 편이다. 주로 20대, 40대 젊은 성인에게서 많이 발생하며 남성 환자가 여성보다 더 심한 증상을 보이는 경향이 있다. 베체트병은 합병증이 생기면 치명적일 수 있다. 여러분의 건강, 작은 관심에서부터 지켜집니다. 감사합니다. 주로 2040대 젊은 성인에게서 많이 나타나 합병증 생기면 시력 상실장 천공으로도 이어져 입안에 상처가 자주 생기고 눈이 충혈되며 시야가 흐려진다면 단순 피로가 아닌 베체트병일 수 있다. 베체트병은 몸 여러 부위에 염증을 일으키는 만성 전신 염증 질환으로 주로 2040대 젊은 성인에게서 많이 나타난다. 합병증이 생기면 시력을 잃거나 장천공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어 조기 진단이 중요하다. 베체트병의 대표 증상은 입안과 성기 주변의 궤양, 눈의 염증 포도막염, 피부 발진 등이다. 무릎이나 발목 관절이 붓고 아프거나 장에 염증이 생겨 복통이나 설사가 나타나기도 한다. 정성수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류마티스내과 교수는 눈에 포도막염이 반복되면 망막혈관염으로 진행돼 황반이 손상되면서 시력을 잃을 수 있다. 장에 궤양이 생길 경우 출혈이나 장 천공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 혈관 염증은 혈전 피떡을 유발해 폐색 전증이나 뇌졸중으로 진행될 수 있고 드물게는 신경계를 침범해 마비나 경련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한다. 치료는 약물 치료가 중심이다. 염증을 줄이는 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 구강궤양 완화제 등이 사용된다. 정 교수는 치료 효과를 높이려면 스트레스와 피로를 줄이고 특히 면역 억제 치료 중에는 감염병 예방을 위한 위생관리가 중요하다며 눈이나 장에 증상이 있는 경우 안과나 소화기내과 협진을 통해 정기적으로 진료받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다. 이어 베체트병의 발병과 증상 악화에는 구강 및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며 장내 환경을 건강한 사람의 미생물 구성에 가깝게 회복시키는 식이요법이나 보조식품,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포스트바이오틱스 등을 병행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전했다.
베체트병은 완치가 어려운 만성질환이지만 조기 진단과 꾸준한 치료를 통해 증상을 조절하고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 정 교수는 염증 증상이 반복된다면 방치하지 말고 조기에 진료받아야 한다며 꾸준한 약물 복용과 생활습관 관리가 환자의 삶의 질을 좌우한다고 강조했다.